요즘 어떤 아이템을 사야 하냐는 글이 많이 보여요. 결론부터 말하자면 필요한 아이템이 비싸졌다 싶으면 사세요. 갑옷 주화 80개는 대략 16억이 가치, 그건 즉 주화 20개는 4억 정도의 가치가 있다는 뜻이에요. 우선 필요한 템을 유기전에서 검색해보세요. 변두리 아이템이 4억보다 비싸면 손해는 절대 아니에요. 3억 아래인 아이템은 주화로 사는 건 고민해보셔야 해요. 자신이 주화로 치유갑투를 구매했는데 요대 신발이 비싸면 그냥 주화로 구매하세요. 초보분들은 주 격수 한 명만 템 맞춰주기도 벅차거든요. 일단 하나부터 완성하는 게 낫다고 봐요. 필요한 템이 비싸면 무조건 주화로 구매하세요. 물론 1억 근처 하는 아이템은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. 갑옷 투구만을 고집하실 필요는 절대 없다는 것. 자신의 상황에 맞게 필요한 아이템을 구매하시길 추천드려요.